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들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예순 배, 어떤 것은 서른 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설명하십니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새가 먹었고, 어떤 것은 돌밭에 떨어져 말라버리고, 어떤 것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져 숨이 막아버렸으며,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백 배, 예순 배, 서른 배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 비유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느님의 말씀이 전해지는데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 씨는 말라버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느님 말씀을 실천하는 모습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한 신부님은 이십 년 가까이 매일 복음 묵상을 나누고 계십니다. 그 신부님의 비결이 있었습니다. 신부님께 미사와 기도는 늘 먼저입니다. 그리고 책도 하루에 일곱 권의 책을 각 권당 오십 페이지 이상, 모두 삼백오십 페이지 이상을 읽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깜짝 놀랍니다. 다른 것은 하지 않고 기도와 책만 읽냐고 하십니다.
정말로 그럴까요? 아닙니다. 신부님 많은 글을 쓰고 있고 매일 운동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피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할까요? 어, 신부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쓸데없는 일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컴퓨터를 전혀 켜지 않고 스마트폰으로도 인터넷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텔레비전 아예 보지 않으니 오히려 시간이 남습니다. 신부님은 좋은 땅이 되기 위해 기도가 늘 먼저이고 많은 이들의 지혜가 담긴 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잡초를 제거합니다. 잡초는 쓸데없이 스마트폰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면 알려줍니다. 신부님은 좋은 땅으로의 노력을 통해 많은 신자들에게 복음 묵상이라는 좋은 열매를 나누며 신자분들이 주님께 가도록 도와주십니다. 부끄럽지만 저의 땅은 척박한 땅이지만 농사를 지으려고 땅을 고르고 있습니다. 저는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과정 중에 성경 통독이 있습니다. 저는 늘 하느님의 말씀을 통독해야겠다는 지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한 청년분이 제게 함께 기도하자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 제안이 씨앗이 되어서 일곱 명이 모였습니다. 일주일에 오 일 동안 같은 분량을 읽고 마음에 다가온 구절을 쓰고 사진을 찍어서 나눕니다. 칠십 일 정도 되었을 때 성경 통독이란 우리가 모세가 되어서 산에 올라가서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의 말씀을 직접 듣는 순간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좋은 땅이 되기 위해서 성경 통독을 마음에 두고 실천하려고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일 복음 말씀 안에서 말씀하십니다. 늘 깨어 기도하여라. 자선을 실천하여라. 이웃을 용서하여라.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늘 듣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의 말씀이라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내용을 아는 것보다 하나의 실천이라도 충실한 것이 밭의 돌을 치우는 일일 것입니다. 잡초를 뽑는다는 마음으로 우리 영혼에 도움이 되지 않는 습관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고 땅에 거름을 준다는 마음으로 우리 영혼에 도움이 되는 실천을 하려고 합니다. 하느님의 씨앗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고 그 씨앗을 가꾸는 것은 우리의 소명임을 기억해야겠습니다.